뭐야? 뭐? 오늘따라 오늘은 바로 천구백오십사 년이다. 천구백오십사 년이었을 때 그거 고질라가 나타나기 전에 빨리 도망가시고 말합니다. 갑자기 고질라가 갑자기 나타나서 사람을 죽인다. 에, 어떡할 거야. 이제는 다 죽었어. 이제 어떡하냐고. 이제 나 어떡해. 고질라사가 죽었어. 사람들이. 에, 이래 고질라야. 제발 없애져라. 으, 어떻게 좀 해봐. 지발아. 이제는 이제 흑백이 져서 이제 더 이상은 진짜 안 되겠어. 안 되겠냐고. 어, 이제 어떡해. 이제 과거잖아, 과거. 현재였었으면 좋겠잖아. 이제 어떡하냐고. 아니, 했잖아. 아, 진짜. 내가 왜 그러냐? 어? 아, 진짜. 그, 이제 고질라가 이제는 나타나기 전에 빨리 어떻게 좀 해봐요. 여러분들도 어떻게 좀 해보라고요. 어? 저보고 어떡하라고요. 어떡하냐고요. 저는 어떻게 하라고요. 아! 살려줘! 으아, 살려줘! 으아! 뭐야, 무슨 소리지? 어? 안 돼! 고질라 나타났다! 고질라야! 젠장! 고질라가 나타났다고? 어머, 진짜 고질라야? 나 무서워서 여러분들 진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꾹꾹.